영어를 유창하게 잘 못하는데 한 달 안에 오픽 점수가 당장 필요하다고요? Okey dokey. 저장 누르고 잘 들으세요. 영어 실력에 상관없이 원하는 오픽 점수를 달성하는 꿀팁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스텝 1. 질문을 들으세요. 유형별 키워드랑 주제별 키워드를 익히세요. 질문 순서랑 키워드 3개 정도만 익히면 질문 다 들립니다. 질문을 처음부터 꼼꼼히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키워드 중심으로 질문을 듣는 게 중요해요. 스텝 2. 주어 동사 훈련하기. 주제와 관련된 한국어 문장 속에 주어 동사 찾아서 한국어를 영어의 구조로 설계한 연습을 할 거예요. 이게 익숙해지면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영어가 입 밖으로 나옵니다. 마지막 스텝 3. 유형별 핵심 문법 익히기. 주제로 묶어서 유형별 문법 딱 다섯 가지만 익힐 거예요. 현란한 문법 전혀 필요 없습니다. 사실 여기서 끝인데 공부가 다 됐거나 뇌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할 때 마무리로 Opic Rocket 응급표현만 외워주시면 공부 is 끝! 자세한 공부 플랜을